국힘 윤상현 김영선이 압수수색됐습니다. 국회의원은 체포 면제 특권이 있는데 김용민이 해결한다네요.
윤상현 자택 압수수색. 요거 좀 전해주실래요?
민중기 특검팀에서 윤상현 자택 압수수색했고요. 그뿐만이 아니라 김영선 자택 그리고 김상민 전 검사 자택도 압수수색 들어갔어요.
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한 부분이군요.
네.
상현이 이름은 아니 그냥 녹취에 들어가 버리니까 상현이 이름은 이거는 뭐 압수수색 안 할 수가 없지.
이건 안 되지.
저희가 이제 특검에 하나 분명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. 이제 압수수색 이후에 증거들이 나오면 체포 혹은 구속영장 청구도 할 건데 현역 의원들은 그 불체포 특권이 있지 않습니까?
네?
체포 동의안 국회로 보내주시죠. 보내주시는 족족 동의해서 다시 되돌려 다 보내주십시오. 국민의힘은 예전에 다 서명까지 했어요. 자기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.
포기하겠다.
아, 맞아.
맞아.
다 포기해놨기 때문에 오늘 족족.
우리 뭐 의원님이 뭐 이 사람들 미워서 그런 게 아니야. 범죄 혐의가
있으면.
아, 그럼요.
너무 짙잖아. 동의를 안 해? 그러면 민주당 욕 먹어야지.
김용민이 잘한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